세 번째 이슈 볼까요?
네.
음, 시간 꽤 가네, 금방금방.
어, 그렇네요.
어, 요거 강남 학원가에서 필로폰 넣어가지고 그 건강음료라고 쭉 나눠줬던 그, 어, 마약음료.
음. 마약 음료. 응, 응, 응.
퐁당, 이른바 퐁당 마약.
예.
어?
맞아요. 응.
이, 이거, 그 우리가 그 몇 놈 잡았잖아요.
예, 예, 예.
그, 저 원주에서 거기 저 병, 중국에서 온 병에다가 필로폰 넣어서 돌려주고 또 돌린 놈, 뭐 알바한 사람들은 죄 안 돼요.
맞아요. 제조했던, 응. 맞아요.
내가 보니까. 모르고 또 한, 간 거니까 일당 받고 자기들도 먹었는데 뭐.
예. 그분들 모르고 먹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. 어.
어. 그러니까 그거 말고 본범이 중국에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 그 새끼가 원래 그 본범이 중국에서 보이스피싱 하던 새끼잖아요.
예, 예. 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게 아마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다음에 경찰청장이 중국 공안에다가 협조전 띄우고 그랬었어요.
어, <laughs> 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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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. 근데 요 새끼가 요 이가야, 이가 스물다섯 살 때 이거 응?
나이도 어린 놈이 진짜.
어, 나이도 어린 놈의 새끼가 말이야. 이거 못돼 처먹어가지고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요 중국 공안한테 체포가 됐대요.
예. 그러니까요.
요 새끼가.
아예 잡혔어요.
어, 체포됐다고 <laughs> 십이일 날 확인이 됐어요.
<laughs>
어, 이제 요 새끼만 그, 저 포장해갖고 들고 오면 돼요.
네. 받아오면 되네.
이 새끼.
예.
이런 건 포장도 안 해갖고 끌고 와야 되지만. 야, 이 저 경찰에 따르면 공안 당국이 요 이가 요 놈을 중국 모처에서 체포를 했대요.
아유, 잘 됐네요.
어, 그 체포가 확인돼서 공안한테 송환을 지금 요구한 상태라고 하고요.
네.
요 이가 요 놈을 비롯해서 중국 보이스피싱 조직이 지난해 시월부터 육 개월간 치밀하게 요 범죄를 에, 계획한 정황을 포착했다는 게 이건 범단으로 엮을 겁니다.
이범죄. 그 왜 교수님 우리 변요한 배우가 그 보이스 보이스인가요?
음, 음, 어, 어, 어. 뭐 보이스에 보이스.
하여튼 어, 그 영화 보이스피싱 관련된 영화 우리 여기 촬영도 왔었잖아요.
응, 어,
그, 그 영화에 나오잖아요.
음, 맞아요.
시나리오 짠다고.
시나리오 짜는 거예요.
어, 시나리오 판 짠다는 이거 얘네가 한 거죠.
음, 요, 요거 하는 겁니다.
예.
요 새끼들이 그러니까 이제 보이스피싱으로 하는데 요즘에 보이스피싱이 잘 안 맥혀요.
안, 안 맥히니까.
지들 입장에서는 옛날 황금기는 끝났어요.
그렇죠. 이제는.
어, 이제 아직, 이제 아직도 저 꿀꿀이 죽 마냥 찌꺼럭 처먹고 살거든요. 지금 사기치면서 거지 새끼들 말이에요.
응.
어, 그렇게 살고 있는데 잘 안 되니까 수법을 바꾼 겁니다.
<laughs>
시나리오를 바꾼 거예요, 이제.
바꾼 거예요.
그래서 그게 한 게 뭐냐면 퐁당이에요. 퐁당. 퐁당 뭐야.
응, 응.
그렇게 먹여놓고 학부모들한테 전화하는 거야.
먹여갖고.
당신 딸 지금 필로폰 복용한 거 내가 아는데 먹인 사실이잖아.
먹었는데, 응. 마약 먹었다고, 어, 어.
경찰에 내가 신고하면 경찰이 아마 저 혈액검사하면 바로 마약 나올 거야. 그럼 마약 투약 혐의로 당신 딸 인생 끝나.
응. 응.
학교 다니는 애를 어떡할 거야?
그러니까.
우리한테 돈 줄 거야. 이런 식으로 하려고. 이게 잔대가리를 굴렸다는 게 스물다섯 살 먹은 요 이가 요놈이 이거 굴린 건데 이거 씨알도 안 맥히는 범죄거든요.
그러니까요.
이거 사실관계 조사하면 죄도 안 돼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말이에요.
피해자지 그냥.
그, 이거 멍청한, 그거 몰라가지고 그래.
예. 그러니까 이거 대가리도 새 대가리 같은 새끼가 어디서 이거 이런 판을 짜가지고 말 그대로.
<laughs> 그죠? 육 개월간, 육 개월간 치밀하게 짠 판이 이거요.
아, 겨우 이거야.
<laughs>
아유 이거 아유 안 봐도 수준 알겠습니다.
응.
응. 그래 이 새끼 지금 걸린 것 같은데 잡혔으니까 이거 바, 발로 가지고 와야지 이거.
예.
이 새끼 가지고 와서 이거 한국에서 이제 법무단으로 엮어갖고 아주 작살내버려야 돼 이거.
맞아요. 아주 똘똘 말아야 돼. 예.
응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놈이 있다고 그래요.
참.
이가 요놈 말고도 윗선이 또 있다고 그래서 세 놈 저 인터폴 적색 수배까지 내렸다고 그래요.
아, 또 아직 몇 명 더 잡아야 되는구나.
음. 음. 요 새끼는 어차피 여권 무효화 조치를 했어요.
음.
인적사항이 밝혀져가지고 우리나라.
네. 네네.
그나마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외국 도망가 있는 우리 국민 중에 도망간 놈 있잖아요. 그럼 인터폴에 적색 수배 하기 전에 대한민국 국가에서 그놈의 여권부터 무효화시켜버려요.
여권 못 쓰게. 예. 어디로 못 가게.
못 가게.
예예.
예, 그, 그 조치까지 내린 상태였다고 하니까. 아, 이 새끼 참, 나 영 점 일 그램을 넣었어.
음. 어, 그러니까요. 영 영삼 음.
영 점 원래 영 점 삼 그램인데 일 회분이라고 그러면 영 점 영삼 그램 세 배를 넣어가지고 애들한테 먹였으니 이거 잘못하면 쇼크 살 수도 있어요.
그러니 맞아요.
응? 이 나쁜 놈의 새끼 말이야.
참 이게 예.
던지기 수법으로 필리포, 필, 필로폰 십 그램을 보내와가지고 그걸 다 섞어서 제조해가지고 했던 건데, 뭐 보니까 뭐 현지 합숙소도 있고 콜센터 이게 다 이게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조직이에요.
가지고 백병 예. 예.
응?
똑같은 거예요, 그거.
음.
잡아야 잡아야죠, 인제 이런 거.
음, 요 새끼 잡혔으니까 이제 한국에 오는 날 요거 저 낯짝 좀 싹 깠으면 좋겠어.
예. <laughs> 그러게 말이에요.
어?
그 아니 그리고 다 떠나서 어디 애들 대상으로 청소년들 대상으로 이따위 짓을 꾸 꾸며요.
응, 응, 응.
얼굴 예.
천하의 나쁜 놈의 새끼 말이야.